여기 여러분들 이 민법은 민법 총칙 이것만 갖고 공부하는 거야. 그냥 지금 불확정적 유효에는 자, 당사자에서 행위 능력이 없는 제한 능력자는 미성년자의 법률행위는 어디야? 읽어. 어디로? 제한 능력자 행위는 어디로 가? 확정유효로 어디로 가냐고? 어? 금방 했는데 확정무효냐 불확정유효라니까. 3초도 안 가네. 그럼 머리가. 착오는 어디야? 그렇지. <laughs> 착오는 불확정유효. 사기는 불확정유효. 강박은 그러지. 눈에 보여? 해도 해도 넘어오면 안 되지. 그러면 처음에는 잘 모르면 아 내년에 또 오겠거니 하고 즐겁지만 하다 하다 지치잖아. 그러면 저 사람은 합격 못 하겠구나 <laughs> 해서 다시 한다. 제착사강은 이 제착사강의 뿌리가 여기서부터 출발했다는 거 아셔야 돼. 당사자에서 그다음에 의사표시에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 봐. 불확정적 유효를 어떻게 하면 확정유효가 되겠어? 이제 추인 배우는 거야. 추인. 불확정적 유효를 확정무효로 한다는 말을 무엇이라고 그래. 그래서 오늘 여기 배우려고 그래. 여기. 이것을 다 같이 취소할 수 있는 행위. 우리 프린트를 봐. 오늘 나눠드린 거. 오늘 나눠드린 프린트를 보시라고 자꾸. 야, 너 복잡해서 어느 것 봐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지 마시고 처음부터 출발해서 잘 이해하도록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이것이 이 도의 체계도야 이게. 자네는 오늘 그거 빨리 펴. 불확정적 유효 찾아봐. 손으로. 동현아, 불확정적 유효 어디 있어? 그래, 거기서 여러분들 여기가 불확정적 유효가 여기 있어. 오른쪽으로 돌아왔어. 오른쪽 그대로 돌아와 버렸잖아. 이게 돌아가는 삼각지야 이게. 돌아가면 돼. 야, 정신없다 하지 말고 이걸 위로 갈 수도 있잖아. 그래서 왜 이렇게 했냐면 요 부분을 오른쪽에 넣은 게 설명하려고 그런 거야. 중심으로. 그럼 여기 봐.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취소해서 무효가 되면 원래 무효는 추인하여도 유효가 안 되지만 후에 알고 추인하면 새로운 행위로서 효력이 생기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취소해서 확정 무효가 된 행위도 다시 추인해서 새로운 행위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응?
취소해서 무효가 된 것을 나중에 추인해서 새로운 행위가 될 수 있냐고. 있어. 이게 무효, 이거 무효니까 어차피. 여기까지 와줘야 돼. 다시 한다. 유효를 취소했더니 무효가 되면 그걸 추인해서 새로운 행위로 효력을 바꿀 수가 있어. 이게 무효행위의 추인이야. 이게 여기까지 와줘야 돼. 눈으로 보였어? 흐름이? 보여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취소할 수 있는 행위는 주로 갑이 제3자의 사기 강박에 의해서 을과 이렇게 매매 계약을 해. 그러면 이 갑이 을과의 매매가 뭐야? 제착사강. 여기는 사기 강박을 중심으로 했잖아요. 제착사강에 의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 이 매매를 취소할 수 있는 행위. 법적 상태는 유효다, 무효다. 법적 상태는 3초도 못 가냐. 유효라고 그랬잖아. 불확정 유효. 응? 불확정 유효. 동현이 너는 아까 취소할 수 있는 행위는 불확정 유효였잖아. 불확정 유효라면 이제 어떻게 하겠어? 확정 유효, 확정 무효가 되는 방법이 있어. 그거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해서 을이 제3자에게 팔아버렸대. 이렇게. 사기당한 갑의 토지를 을이 매수해서 지 이름으로 등기했다가 병에게 팔았대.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시험에서 내는 거예요. 그럼 요 행위는 어떻게 하면 확정 유효가 되고 어떻게 하면 확정 무효가 된가, 요거 공부하는 게 민법에 있는 것이야. 그리고 확정 유효가 되는 게 몇 개 있냐면 외워본다. 추인. 자, 그럼 오늘 나눠드리는 프린트를 봐. 오늘 나눠드리는 프린트가 여기 봐. 여기 이렇게 갔잖아. 불확정 유효가 여기서는 위로 갔어. 불확정 유효가, 응? 여기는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여러분들 책은 여기는 설명하기가 이렇게 되니까 이해해야 돼. 그럼 여기 불확정 유효가 확정 유효가 되는 방법이 몇 개 있어? 화살표에. 몇 개? 동현아? 너도 이 얘기해. 다른 사람도 이 얘기하는데 너만 침묵을 지키고 있으면 뒤지는 것이야. 몇 개 있어? 그 다음에 불확정적 유효가 확정 무효가 되는 방법은 몇 개 있어? 몇 개? 동현아, 그 한 개가 뭐야? 세 개는? 자, 외워요. 추인, 법정 추인, 시간의 경과. 그래서 이 행위가 불확정적 유효인데 확정 유효가 되는 방법이 확정무효인데 소급해서 무효가 돼. 확정무효가 되는 방법이 취소라는 게 하나 있고 이게 중심으로 공부하겠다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이거야. 추인, 법정 추인, 시간의 경과, 이 세 가지를 잘 외워줘야 돼. 불확정적 유효가 확정적으로 소급해서 무효가 되는 수단이 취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어보지. 요 추인이 뭐냐 그러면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취소하지 않고 유효로 인정한다는 말, 그게 추인이야. 말 그대로 불확정적 유효를 확정적 유효로 인정하겠다, 그 말이 추인. 취소는 일단 유효인 행위, 이렇게도 표현을 해. 일단 유효인 행위를 소급해서 확정적으로 무효로 하겠다는 의사표시, 이게 취소야. 알아들었나? 그림을 보고 정의를 내려서 외워버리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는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추인부터 봐. 추인 맨 위에 본다. 추인에 의해서 요건은 추인을 하려거든 항상 추인은 항상 공통점이 추인만 나오면 자, 여봐요. 후에 알고 후알추라는 게 공통점이야. 후알추. 추인에다가 건우 너 이거 오늘 못 받았어? 있어? 요거 봐. 요거 추인 맨 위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추인. 추인 동그라미 쳐놓고 추인만 나오면 공통점이 후에, 그냥 모르고 해야 돼, 알고 해야 돼. 이게 공통점이야. 후에 알고 이렇게 추인 나오면. 추인이 여러 군데가 있거든. 그럼 자, 의바 요건은 하자가 종료한 후 동그라미 쳐 후. 그 다음에 취소할 수 있는 행위라는 사실을 알고 동그라미. 후에 알고 추인해야 돼. 만약에 여기도 무효행위를 추인해도 후에 알고 추인해야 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 취소 사유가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에 의한 행위는 취소할 수 있었다고 배웠지? 다시 한다. 제착사강. 취소 사유가 제착사강이야. 그렇기 때문에 취소하려거든 제한능력의 상태에서 벗어난 후 미성년자는 성년자가 되고 나서 추인해야 돼. 미성년자의 상태에서는 추인 못해. 이런 게. 사기당해서 의사표시한 사람은 사기당한 줄 알고 추인해야 돼? 모르고 추인해야 돼?
모르고 추인하면 사기라는 걸 모르면 안 된다는 걸 알고 해야 돼. 다시 한다. 후에 알고. 그래서 갑이 요 매매를 A의 사기에 의해서 을과 계약했는데 나중에 추인하려거든 사기에서 벗어나서 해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기에서 벗어난 후 갑이 요 행위를 취소할 수 있는 행위라는 것을 알고 해야 한다 말이야. 다 외워요. 후에 알고. 그러니까 추인만 나오면 공통점이 추인이 엄청 많아. 이제 추인 오늘 처음 배우는 거야. 무효행위의 추인도 있고 취소할 수 있는 행위의 추인도 있고 무권리자의 처분행위의 추인도 있고 무권대리 행위의 추인도 있는데 추인의 종류가 우리 시험에 4개가 있어. 4개. 공통점이 후에 알고 이렇게 공통점이. 다시 한다. 시작. 후알. 우리가 이렇게 배웠잖아서 다시 한다. 후추 먹고 전철 탔다. 생각나? 안 나? 우리 어저 <laughs> 추인은 후에, 철회는 전에 이렇게. 다시 한다. 철회는 전에, 추인은 후에, 취소는 따라서 취소는 아무 때나, 취소는 아무 때나 할 수 있어 이제. 따라서 이 갑이 취소는 그냥 온전히 해버리는 거예요. 의사표시 하고 나서 바로 해버릴 수도 있어. 그런데 이 취소는 의사표시하고 나서 제착 제한 능력자가 계약을 하고 난 후에 바로 취소할 수 있는데 그 기간은 바로 할 수 있는데 적어도 10년 안에 해야 돼. 10년. 그걸 시간의 경과라고 하는 것이야 이게. 그래서 그러면 자, 추인의 양가로 2번 효과를 봐. 효과. 추인했더니 효력은 자 소급해서 유효야, 추인 한때부터 유효야. 그래 여기서 이걸 추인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추인한 때부터 확정 유효가 된다 그런 뜻이야. 뭐 엄청 쉬워. 머릿속에 담아놓으면. 다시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추인하면 효력이 소급해서 유효여, 추인한 때부터 유효야. 그 추인한 때부터 유효다 이렇게. 왜냐하면 요 행위는 취소할 수 있는 행위는 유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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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지. 그러니까 효력이 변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효력이 변하지 않으면 소급효가 없어. 거슬러 올라가지 않아. 근데 여기는 유효가 무효로 취소했더니 변했지. 그러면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효력이 결정돼. 자, 여봐요. 변소 있다. 동현아 시작. 딴 생각 하지 말아. 여기까지 와서 고생하고 왔는데 이거 민법 때문에 48%가 떨어져. 과락이 48, 40점 이하가 48%. 그 다음에 50점짜리가 50점에서 60점짜리가 70%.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 암만 잘해도 70%가 60점밖에 안 맞는다니까.
그러면 60점에서 더 맞는 사람 있잖아요. 10%. 겨우 그렇게 해서 바닥바닥 합격하는 거예요. 근데 사법시험은 윤석열 대통령은 몇 년에서 합격한 거야? 응? 9년. 근데 중개사 시험은 그냥 5년 해도 합격해. 그래서 쉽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중개사 시험은 사람들 처음에 와서 그냥 재미로 하거든. 노니까 와서. 그러다가 한두 번 떨어지면 약올라. 내가 이 얘기 하잖아. 중개사 자격증 시험, 중개사 자격 합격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친구야, 가족밖에 없어. 가족밖에 없어. 이거 옆에 친구들도 합격하기를 기원한다 뭐 어쩌고 해도 떨어지면 속으로 에이 그 자식 잘 떨어졌다 이렇게 한다 하니까 고소하다고. 미친놈. 지주제에 무슨 중개사 시험을 봐. 지주제에. 이렇게 <laughs> 얘기해. 주변에서. 여러분들 누가 공부한다 그러면 미친놈 지주제 그 머리도 밀어놓으면 어디 한번 보자 합격하는지. 다 그렇게 생각을 해. 그리고 합격 떨어지기를 바라고 있어. 그럼 떨어졌다 그러면 아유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자식아. 네 아들 네가 밀어놓은 놈인데 네 아들은 오직 하겠어? 비아냥거리고 그래. 오로지 진심으로 합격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나오고 가족밖에 없어. 가족, 그것도 가족도 같이 사는 사람만 가족이고 사촌도 떨어지기를 바래. 우리 집에 처갓집, 응? 처갓집 식구들이 나고 내 처갓집이잖아요. 처갓집 오남매야. 오남매. 우리 친가에서 그것도 나는 배다른 형이 있었다고 얘기해. 대부분 그랬어. 그래서 한 오남매 있었는데 중개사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이 우리 딸 하나밖에 없어. 다 하다가 떨어졌다고. 그래서 내가 우리 처갓집을 무시하는 게 너네 처갓집 식구들 중에서 대학 똑바로 간 놈 하나도 없네 다. 대학 똑바로 간 놈 하나도 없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우리 딸들한테 야, 니네 사촌 처갓집에 보면 머리가 밭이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는 편안하게 공부해라. 그랬어. 편안하게. 밭이 안 좋으면 암만 씨앗을 잘 뿌려봐야 말라 죽어버려. 밭이 안 좋으면. 첫째로 자식들이 공부 잘하려거든 밭이 좋아야 돼. 밭이. 근데 그 밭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는 엄마가 성품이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 이런 게 아니고 좀 독종이어야 돼. 막 나도 버리고 그냥 냅두고 자식들 못 이겨 먹어서 나도 뭐 그런 게 아니라 어렸을 때는 좀 극성적이어야 돼. 극성적이어야 돼. 그래서 나도 내 어렸을 때 강의하면서 강남에서 한 15년 강의하면서 우리 딸들 고리 가서 보냈지 않냐? 유학도 보내고 중학교 때 그 대학 잘 갔겠어 못 갔겠어? 좋은 데로. 못 갔으니까 그 얘기하는 거야. 내가 지금 다시 안 좋아서.
그래서 겨우 딸 하나가 중개사 자격증 취득했다니까. 내 밑에서 공부해서 그것도. 나한테 공부해서 다른 데에서는 벌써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공부는 달리기는 내 강의하면서 얘기하잖아요. 달리기는 반에서 60등 한 사람은 절대 1등을 못 쫓아가. 근데 공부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두뇌가 죽을 때까지 발달한다고 해서 두뇌는 치매 걸린 상태에서 요령이 생긴다니까. 치매 걸린 상태에서도. 그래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면 머리가 자꾸 발달이 되는데 그러려거든 공부를 하려거든 틀 기초 있잖아요. 그것을 하나씩 나무를 심어 놓으면 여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뿌리를 키워서 커 나가도록 뭔가 터전이 있어야지 아무것도 없이 공부하면 소용이 없어 이게. 더욱이 민법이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민법의 출발점은 밥만 먹으면 다 같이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세 가지만 갖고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강의하면서 민법은 세 가지만 갖고 장난치는데 미안해 죽겠어. 그놈 것을 못해서. 공법은 막 관할 지역도 있고 무슨 시군구, 구청장 아주 복잡한데 민법은 밥만 먹으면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아주 미안해서 못하겠어 강의를. 그래도 부지런히 따라서 해. 왜? 우리 머리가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자. 여기 온 사람들은 머리가 안 좋다고 전제하고 공부해. 그래야 합격해. 어이 새끼 나 어렸을 때 공부 잘했는데 그러면 건방지면 합격 못 온다. 나 다른 데서 강의 들어봤는데 그 사람은 스타일이 다른데 그러지 말어. 그냥 경계를 분명히 해주느냐 이것만 따져봐. 경계를. 그래서 부지런히 외워야 돼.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박정희 대통령이 국민교육 헌장이라는 게 있었거든. 초등학교 때 그놈 걸 우리는 어떻게 다 외우냐. 막 청소시키고 안 외우면 퇴비 뜯어오라고 솔방울 캐오라고 그러니까 안 외울 수가 없었어 그거. 근데 아무리 미련한 놈들 다 외워버리더라고. 반에서 꼴등한 놈들 다 외워버려. 야, 그래서 그 교육이 대단하다는 걸 알았어 우리는. 근데 어떻게 그걸 머릿속에 외웠냐면 밥만 먹으면 주댕이로 동해물과 사절까지 했잖아 우리는. 밥만 먹으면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맨날 교장선생님 훈화 말씀하면서 막 외웠으니까 그렇게 남는 거예요 그게. 근데 요즘에는 손가락도 까딱 않잖아 여러분들은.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넌 떠들어 임마. 나만 고생하기 싫으니까 같이 따라서 해.
다시 당사자 제착 4강. 다시 한다. 변소 있다. 지금 짧은 시간 동안에 가장 중요한 말이 변소 있다야. 뭔 얘기냐면 여기서 지금 여기는 안 쓰여 있지만 여기는 불확정 유효잖아요. 그럼 불확정 유효가 이렇게 끝에만 봤더니 효력이 변했어, 안 변했어? 변했지. 이? 그러면 변하면 여기서 이렇게 변하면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효력이 정해진다 그런 뜻이야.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아, 여보다 거슬러 올라간다. 소급한다. 그런 뜻이야. 거슬러 올라간다. 그러면 어디 보자. 여기가 여기 유효가 이렇게 확정적으로 불확정적 유효가 확정적 유효로 바뀌었지? 근데 끝자리를 보니까 유효가 유효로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잖아. 그러면 효력 소급효가 없고 그때부터 확정적으로 정해진다 그런 뜻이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소급효 있냐 없냐 오늘 배우는 거야. 자, 여보다 소급효 있다. 소급효가 뭐냐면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효력이 결정되다 그런 뜻이야. 자, 여보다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효력이 결정된다. 자, 봐요. 갑이 제한 미성년자가 이봐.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매매했는데 나중에 성년이 되어서 이렇게 여기 성년이 되어서 취소하면 취소한 때부터 무효로 정해져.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무효로 정해져. 그리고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이 을의 명의로 돼 있는 등기는 무효 등기로 정해져 버린다 그런 뜻이야. 그런데 자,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10월 10일 날 계약을 한 후에 그 후에 성년자가 되어서 성년이 된 상태에서 여기서 을에게 계약을 추인하면 추인 그러면 여기서부터 확정 유효가 돼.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확정 유효가 돼. 그 말을 꼭 기억해. 시험은 소급효 있냐 없냐가 영순위로 나오니까. 시험장 가면 소급효 있다 없다 지문이 5개는 떠. 여러분들 책에 시험 지문에서 5개. 그래서 잘 기억해. 소급효 있냐 없냐 여러분들이. 그럼 여기 취소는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매매해서 취소는 아무 때나 하는 거예요. 일정한 시간이 흐르고 나서 하는 거야. 취소는 아무 때나 해도 효력이 생겨. 그런데 한 취소는 아무 때나 해도 생기는데 10년 후에 해도 효력이 생기나요?
10년 지났다면 이 사람도 이 상태도 보여줘야 돼. 그래서 외워보다 10년 지나면 그것이 시간의 경과야. 시간의 경과. 몇 년 지나면? 10년 지나면 취소하지 못하기 때문에 효력이 확정적 유효로 변한다. 이렇게. 몇 년 지나면? 10년 지나면 이렇게 자꾸 공부해야 돼. 그래서 일단 추인만 한번 봐. 그래서 맨 위에 프린트 다시 봐. 오늘 나에 대한 프린트 맨 위에 추인의 효과를 봐. 그러면 밑줄 근다. 이제 추인 한 때부터가 중요한 것이야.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봐. 추인하면, 여기 추인하면 언제부터 확정 유효가 돼? 소급해서 추인 한 때부터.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거 나올 때 많이 외워야 되는데 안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지금 가르쳐 주는 것이야, 이게. 효력이 변했으면 소급효 있고 효력이 안 변했으면 소급효 없고 이렇게 외우면 되는 거야, 이게. 법적 상태가. 안에 이해했나? 합격하겠어? 아, 그거인데 합격 못하냐, 이거 100번 해주는데.